배우 하희라가 아빠 최수종을 빼닮은 아들의 전역을 축하했다. 하희라는 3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전역을 진심으로 축하해라는 글과 함께 아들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군복을 입고 늠름한 군인의 모습을 한 하희라의 아들이 담겨있다. 하희라의 아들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전역을 앞둔 기쁨을 표했다. 특히 아빠 최수종과 엄마 하희라를 꼭 닮은 훈훈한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. 앞서 하희라는 지난 2월 방송된 KBS ETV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 아들이 다리 수술을 하고 6개월이 안 돼서 군대에 갔다. 다치지 않고 잘 있을까 안 좋은 걱정을 많이 했다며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낸 바 있다. 한편 배우 최수종과 하희라는 지난 1993년 결혼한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로 슬하에 아들, 딸 남매를 뒀다. 이현주 스타투데이 인턴 기자 매일경제 nmk.co.kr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